스위치온 다이어트 일 주차를 무사히 마치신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일 주차만 넘기면 이 주차부터는 훨씬 더 수월해진다는 사실 알고 계실까요? 주의사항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산후 다이어트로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 후 정체기 타파를 위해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다이어트의 용기를 얻으셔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스위치온 다이어트 일 주차를 무사히 마치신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삼 일간 쉐이크 식사와 제한된 식단으로 많이 힘드셨죠? 커피 못 마시는 게 제일 힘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일 주차만 넘기면 이 주차부터는 훨씬 더 수월해진다는 사실 알고 계실까요? 이 주차에는 허용식단이 조금 늘어나 뭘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이십사 시간 단식을 해야 되는데 뭐가 수월하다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복잡한 허용식품 탓에 처음에 저희 남편도 어, 이거 어떻게 해? 너무 어렵지 않아? 라고 얘기했는데요. 제가 알려준 방법대로 실천하고 제가 싸준 도시락으로 식단을 유지하면서 오 킬로그램이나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저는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사 주차까지 완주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이 주차 주의사항, 저의 식단 및 운동 루틴, 그리고 중간중간 스위치온 정보와 꿀팁까지 공유해 드릴게요. 이 영상만 보시면 이 주차 스위치온 다이어트 성공, 여러분들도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전환시키는 케톤 유도형 다이어트 프로그램이에요. 주차별로 식단과 단식법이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탄수화물 중독 탈출, 식습관 교정에 효과적인 다이어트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주차 진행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주의사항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주차에는 아침 식사와 오후 간식을 쉐이크로 섭취를 하고요. 점심에는 저탄수 식사, 저녁에는 무탄수 식사로 마무리를 합니다. 또한 이 주차 기간 중 하루는 이십사 시간 단식도 진행하셔야 돼요. 이때 단식은 점심 식사 이후 다음날 점심까지 금식하는 방법과 저녁 식사 이후 다음날 저녁까지 금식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단식을 깨우실 때는 꼭 식사로 깨우셔야 됩니다. 단식 이후에 너무 배가 고파서 쉐이크로 깨우면 안 돼요? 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단식을 식사로 깨우는 이유는 단순히 끼니를 때운다의 개념이 아니라 몸의 에너지원 전환을 조율해주는 가장 중요한 열쇠이기 때문에 꼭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섬유질 등 골고루 영양소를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일 주차와 이 주차의 차이를 설명드릴게요.
먼저 목적의 차이가 있는데요. 일 주차의 목적은 인슐린 수치를 낮추고 지방 연소 모드로 내 몸의 스위치를 켠다라는 목적이 있고요. 이 주차의 목적은 대사 적응 후 식이의 다양성과 다이어트 지속 가능성 증가를 시키는 목적이 있습니다. 일 주차와 이 주차에는 음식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일 주차에는 탄수화물을 하루 이십 그램으로 극도로 제한을 했는데요. 이 주차에는 삼십에서 오십 그램으로 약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 주차에는 추가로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이 늘어났는데요. 먼저 견과류 한 줌, 흰쌀밥, 콩류, 우유, 자연치즈, 그리고 블랙커피 한 잔이 추가되었습니다. 일 주차 동안 커피 참느냐고 너무 많이 힘드셨죠? 이제는 오전 중에 블랙커피 한 잔은 허용식으로 되었으니 커피를 즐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주의사항이랑 일 주차, 이 주차의 목적 설명 다 드렸는데요. 자, 이제 이 주차에는 허용식품을 활용하여서 어떻게 식단을 진행했고 운동 루틴은 어떤 양식으로 진행되었는지 영상에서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일차 진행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일차에는 점심 식사를 남편과 외식을 하기로 한 날이었어요. 남편이 휴가를 내기도 한 날이고 다이어트 한다는 핑계로 약속을 깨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허용식인 두부와 수육을 먹으러 근처 식당으로 갔어요. 밑반찬으로 나온 장류와 튀긴 생선을 제외한 나머지 반찬으로 허용식품 내에서 배부르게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첫날부터 유혹이 있었어요. 어, 제 최애 호떡집인데 일주일에 한 번 찾아오거든요. 남편이 만 원어치나 사와가지고 너무 먹고 싶었는데 꾹 잘 참고 저는 이제 저녁을 무탄수 식사로 마무리를 해야 돼서 숙주나물과 닭가슴살 김, 야채 샐러드로 해가지고 저녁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일차에는 저희 아이 수업 대기하는 동안 쉐이크로 단백질을 보충했고요. 점심시간에는 대패 목심을 곁들인 야채찜으로 단백질을 보충하였습니다. 야채찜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에 야채찜 링크를 클릭하셔서 레시피 참고해주세요. 점심 먹고 양이 살짝 부족해서 그릭 요거트와 카카오 닙스로 디저트를 먹었습니다. 그릭 요거트 만드는 영상도 우측 상단에 표기해 두었으니 클릭해서 같이 봐주세요. 디저트를 먹고 이십사 시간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단식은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자가포식을 유도해 세포 재생을 촉진한다고 해요. 특히 다이어트 초기 지방연소 효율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점심 식사 이후에 고강도 운동을 위해 인터벌 그룹 트레이닝 수업을 들었고요. 그룹 트레이닝 수업 마친 이후에 천국의 계단과 자전거로 유산소 운동을 병행해 주었습니다. 헬스장을 나와서 추가로 야외 걷기 이십 분도 진행해 주었습니다. 삼 일차에는 이 일차 점심 식사 이후부터 쭉 단식 중이어서 쉐이크는 패스한 뒤 공복 상태로 헬스장에 다녀왔고요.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오백사십오 칼로리를 소모하고 왔습니다. 운동을 마친 후 점심 식사로 저탄수 식사를 했는데요. 야채찜과 현미밥, 김으로 점심 식사를 하였습니다. 공복 후 이십사 시간 만에 첫 식사였습니다. 제가 이번에 현미밥을 먹었는데요. 다이어트 할 때 쌀밥보다 현미밥이 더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현미밥은 쌀밥보다 혈당 상승 속도가 느립니다. 혈당 상승 속도가 느리면 인슐린 분비가 급격하게 늘지 않아 체지방 증가 위험이 줄고 식사 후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점심 식사 이후 디저트로 단백질 쉐이크 한 스쿱을 뿌린 그릭 요거트 백 그램을 섭취했습니다. 오후 간식으로 단백질 쉐이크를 먹고 저녁으로는 닭가슴살 샐러드로 무탄수 식사 마무리했습니다. 첫 이십사 시간 단식하는 동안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았고요. 고강도 운동 수행도 가능했고, 어, 이게 되네? 라고 신기했는데요. 이십 시간이 지나니까 살짝 두통이 있기는 했는데 이 정도는 살-, 버틸 수 있겠다 싶은 정도의 미미한 두통이어서 첫 단식은 크게 저는 힘들지는 않았어요. 사 일차에는 아침에 달걀과 단백질 쉐이크로 아침을 먹었습니다. 식사 후에 눈바디가 마음에 들어서 한 달 전에 산 바지를 입어보았는데요. 주먹이 하나 들어가고도 널널할 정도로 뱃살이 정말 많이 빠졌더라고요. 많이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점심은 양배추 참치덮밥을 먹었는데요. 단백질 욕심에 계란 후라이를 세 개나 붙여서 먹었어요. 그랬더니 그룹 트레이닝 운동을 할 때 몸이 무거워서 혼났습니다. 그룹 트레이닝 수업은 사십 분 동안 인터벌로 근력 운동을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번 수업에서는 삼백팔십팔 칼로리를 소모했습니다. 운동을 마친 뒤 집에 복귀해서 단백질 쉐이크를 섭취했고요. 저녁에는 야채찜을 먹었습니다.
어, 그런데 저녁은 무탄수 식사 아니야? 라고 의문이 드셨죠? 점심때 탄수화물이 조금 부족해서 저녁에 보충을 해주었어요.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하루 순수 탄수화물 팔십에서 백 그램을 유지하는 게 핵심인데요. 점심에 제가 부족하게 먹었기 때문에 저녁에 조금 더 보충을 해주어서 하루 채워줘야 할 순수 탄수화물 양을 채워주었습니다. 스위치온 기간 동안에는 하루에 팔십에서 백 그램 정도의 순수 탄수화물 양을 섭취해줘야 된대요. 그러면 흰쌀밥 기준으로 흰쌀밥 백삼십 그램을 드셨을 때 탄수화물의 양은 사십삼 그램이고요. 이백십 그램의 경우 칠십 그램이에요. 점심 식사 때 햇반 이백십 그램짜리 한 공기 드셨으면 저녁에는 무탄수로 진행해 주셔도 되고, 백삼십 그램 작은 공기로 드셨으면 저녁에 백삼십 그램 작은 공기 추가로 한 공기 더 드셔도 돼요. 현미밥의 기준으로는 백삼십 그램을 드셨을 때 순수 탄수화물의 양은 사십삼 그램 정도 되고요. 이백십 그램을 드셨을 경우에는 육십팔 그램 정도예요. 점심은 저탄수화물식, 저녁은 무탄수화물식으로 드셔야 되는데요. 상황에 따라 유두리 있게 순수 하루 섭취해야 될 탄수화물 양만 지켜주셔서 조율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탄수화물이 너무 부족하면 오히려 근육 손실과 체지방 감소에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요. 탄수화물은 꼭 잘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일차에는 제가 선약이 있어서 운동은 따로 하지 못했는데요. 아침에 단백질 쉐이크를 먹고 약속에 출발했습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걸 이해해주고 있는 지인이어서 점심은 아메리칸 트레이에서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었습니다. 닭가슴살 샐러드를 주문했더니 빵이랑 과일도 같이 나오는 거예요. 미리 주문하기 전에 양해를 구해서 과일과 빵은 따로 덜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로 나온 과일과 빵은 지인이 대신 먹었고요. 이 차로 카페를 갔는데요. 달콤한 디저트가 잔뜩 있었지만 저는 따뜻한 루이보스 차만 벌컥벌컥 한 주전자 마시고 왔습니다. 점심 식사 때 저탄수화물 식사를 했었어야 했는데 순수 탄수화물로 먹을 만한 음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닭가슴살 샐러드만 먹었기 때문에 집에 와서 양배추 참치덮밥으로 단백질과 탄수화물, 섬유질을 채워주었습니다. 이제 육 일차가 다가왔습니다. 아침에 공복 체중을 재었는데요. 시작 대비 이 점 구 킬로그램 빠졌더라고요. 생각보다 더디게 빠지는 것 같아 조금 속상했습니다. 하지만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사 주간 쭉 진행하면 정말 기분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는 것을 믿었기에 저는 쭉 열심히 진행했습니다. 체중이 덜 빠져서 단백질을 조금 더 보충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아침 식사로는 삶은 달걀 두 개와 단백질 쉐이크를 섭취했고요. 점심에는 양배추 참치덮밥으로 든든히 식사를 챙겨 먹었습니다.
오후에는 집에 손님이 올 예정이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집에서 케이크를 사왔는데요. 케이크는 저에게는 그림의 떡이었습니다. 어차피 아는 맛이다 생각하고 잘 이겨내고 참았습니다. 저녁에는 무탄수 식사를 진행했고요. 닭가슴살 샐러드와 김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칠 일차, 이 주차의 마지막 날입니다. 친구들과 가족 모임이 있어 아이들을 데리고 친구네 농장으로 모였습니다. 농장 가는 길에 차에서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주었고요. 점심에는 허용식인 회를 챙겨갔습니다. 제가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는지 모르는 친구도 있었고요. 친구 남편분이 힘들게 고기를 구워주셔서 안 먹는 거는 너무 예의에 맞지 않는 것 같아서 목살 몇 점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구운 고기는 삼 주차부터 가능한데요. 저는 이 주차 마지막 날이니 구운 고기도 살짝 먹었습니다. 사진 속 음식 중에 상추, 회, 목살, 밥 이외에는 먹지 않았고요. 탄산은 당연히 먹지 않았습니다. 각종 소스도 다 생략했습니다. 오후에는 단백질 쉐이크도 야무지게 챙겨 먹었고요. 저녁에는 목살, 김치, 밥으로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 이 주차도 다 끝났습니다. 인바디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스위치온 일 주차 시작했을 때는 체중이 육십오 점 팔 킬로그램, 근육량 이십사 점 일 킬로그램, 체지방량 이십일 점 구 킬로그램이었고 이 주차 시작할 때는 육십삼 점 구 킬로그램이 체중이었고요. 근육량은 이십삼 점 삼 킬로그램, 체지방량은 이십일 점 삼 킬로그램이었어요. 삼 주차 시작 전 인바디를 측정했는데 체중은 육십삼 킬로그램, 근육량은 이십삼 킬로그램, 체지방량은 이십일 킬로그램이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스위치온 다이어트 이 주차까지 체중은 이 점 팔 킬로그램 감량, 근육량 일 점 일 킬로그램 감량, 체지방량 영 점 구 킬로그램 감량했습니다. 삼 주차를 진행하려면 일 주차 근육량이 회복하고 체지방량만 빠졌어야 됐는데 저는 대사 능력이 좋지 않은지 근육량도 빠지고 체지방도 같이 빠졌습니다. 저와 같은 결과가 나오시면은 이 주차를 다시 반복을 해주셔야 돼요. 저의 경우에는 근육량이 회복되지 않아서 기간적으로는 삼 주차지만 프로그램은 이 주차 프로그램을 재수강했습니다. 어, 되게 운동도 열심히 했고 식단도 잘 지킨 것 같은데 왜 삼 주차로 넘어가지 못했을까에 대해 고민을 해봤는데요. 그 이 주차 하는 주에 제가 수면의 질이 되게 안 좋았어요. 아이가 새벽에 많이 깨기도 했고 제가 잠을 늦게 자기도 해서 수면의 질이 안 좋아서 근육량이 감소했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근손실의 이유는 고강도 운동 부족, 단백질 부족, 수면의 부족의 이유가 있는데요. 특히 수면은 성장 호르몬 분비와 회복에 되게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제가 수면이 부족했어서 이 주차에 근육이 감소하지 않았을까라고 판단했습니다. 새로운 주차에는 꼭 잘 쉬고 잘 먹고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인바디 측정 이후에 폭풍 유산소를 하고 귀가했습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면서 저에게 생긴 긍정적인 요소는요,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나를 돌보고 챙기는 시간이 늘어남에 따라 나를 더 사랑할 수 있게 되었고요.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미션, 단식 등을 성공하니까 나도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이 커져 삼 주차 넘어갈 때 결과가 안 좋더라도 끝까지 완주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 긍정적인 생각이 계속 이어져서 사 주차까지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완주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 이 주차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스위치온 다이어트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 확인 후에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라고 다이어트의 용기를 얻으셔서 도전하시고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산후 다이어트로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 후 정체기 타파를 위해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했는데요. 사 주차 모두 완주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십 킬로그램 정도 더 감량할 목표가 있는데요. 제 감량 방법과 건강 상태가 궁금하시다면 앞으로도 다른 영상 쭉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